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춥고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가정과 자녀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의 셋째 날 가운데로 나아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또한 피치 못할 사정으로 가정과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시는 온라인으로 기도드리시는 성도님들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큰 자녀를 어떻게 하겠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짧은 구절 속에는 사람의 인생의 시작과 끝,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죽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내게는 당연히 내일이 있을 것처럼, 죽음은 나와 사랑하는 내 가족에게는 아주 먼 이야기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잠깐 맡겨주신, 허락하신 시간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잠깐의 시간을 보내고 훗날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을 살아가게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잠깐의 시간을 하나님 없이 살아가더란 말입니다. 내 삶은 내가 주인이고 내가 결정한다. 그렇게 살다가 언제 죽음이 찾아올지 모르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종종 장례를 나갈 때마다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입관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서 관 속에 누워 계신 고인을 바라볼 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분이 어제까지만 해도 숨을 쉬시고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은 아무 말도 하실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죽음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일 뉴스 속에서 또 가까운 병원에만 가도 사고 현장에서 그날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 어제까지만 해도 내일을 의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이미 정해진 것이요 그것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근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죽음보다 더 두려운 일은 그 후의 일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죽음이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믿음, 그 모든 것이 드러나는 그날 말입니다.
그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것입니다. 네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다 왔느냐? 그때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학력도 아니요, 우리의 재력도 아니요, 우리의 지식도 아닙니다. 오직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하는 것뿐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이 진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정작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사실을 가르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치지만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당장 내일 있을 영어 시험을 위해 영어 단어는 외우게 하지만 말씀을 외우게 하진 않습니다. 오늘날 부모님들이 자녀를 위하여 밤낮 없이 일하고 돈을 벌어서 학원을 찾아다니며 그 아이의 성공을 위하여 애를 씁니다. 힘을 씁니다. 그러나 정작 그 아이의 영혼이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때로는 알면서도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 지금 영적으로 어느 위치에 서 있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그 어떤 행위로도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 아이는 지금 영적인 위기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멀쩡해 보이지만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지 못하면 그 영혼은 죄의 삯을 따라 영원한 죽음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가정과 자녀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자녀의 영혼이 지금 위험한 자리에 있는데 그걸 보면서도 괜찮겠지, 그래, 다 때가 있겠지 하며 그냥 냅두는 것은 그건 믿음이 아니라 방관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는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졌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 말씀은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임과 동시에 또 하나님의 자비로운 초청이자 부르심인 줄 믿습니다. 아직 살아있을 때, 아직 기도할 수 있을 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다시 예수께로 나아오라는 그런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 이 본문 앞에 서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녀를 보기 위함입니다. 성적표가 아니라 그 구원의 여부, 그 세상의 앞자리가 아닌 하나님 앞의 자리, 그것이 진짜 우리 부모 세대들의 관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과 교회 학교 학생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자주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목사님, 요즘 교회 나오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공부도 해야 되고 주말에는 학원도 가야 되고 친구들과 약속도 있고 요즘은 세상이 달라요. 이전처럼 교회만 다닌다고 다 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 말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세상이 정말 다릅니다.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을 쥐고 자라나고 그것을 통해 인터넷, 유튜브, SNS, 이 세상은 그들의 눈과 귀를 끊임없이 붙잡습니다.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그들이 신앙을 지킨다라는 건 그거 분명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보다, 목회자의 말 한마디보다 휴대폰 속의 세상이 그 아이들에게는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저도 노력해봤어요. 그 아이 교회 데리고 나와보려고 왜 제가 노력을 안 해봤겠습니까? 근데 이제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공부가 더 중요하대요. 사회생활이 더 중요하대요. 어쩌겠어요. 다 큰 아이를 억지로 끌고 나올 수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말 속에는 진심 어린 그 체념과 그 아픔과 피로감이 느껴집니다. 부모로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그래도 변하지 않는 자녀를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이 공감도 되고 한편으로는 마음도 아픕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그 아이의 상황과 현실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그 아이의 영혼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계시더란 말입니다. 자녀가 오늘 교회를 떠났다면 그것은 단순히 교회 출석을 했냐 안 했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구원의 문제입니다. 그 아이가 예배를 가볍게 여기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단순히 그 아이의 취향이나 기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고 있다라는 명백한 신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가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지키기 어렵게 만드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 결코 하나님 앞에서 그 책임을 면제해 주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훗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이 시대 좀 보세요. 시대가 이렇게 악하잖아요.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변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자녀를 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의사 만들기 위해서 유치원 때부터 아이들 컨설팅을 받는데요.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수억을 들여서 그 자녀들이 어떠한 유치원에 진학하고 어떤 초등학교에 진학하고 그렇게 아이들의 그 step by step을 그렇게 컨설팅을 받는다라는 뉴스를, 유치원 때부터 받는다라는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녀들의 진로를 위해서는 컨설팅도 받고 계획도 세우지만 정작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는 눈물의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조금 있으면 수능 날짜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를 위해서 입시 전략을 세우지만 기도 전략은 세우지 않습니다. 학원 상담은 하지만 그 아이의 영혼을 위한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사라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이것은 단지 사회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부모 세대가 구별됨 없이 세상과 똑같은 양육법으로 가정에서 아이들을 양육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목사님, 그래도 우리 아이 어렸을 때는 교회에 열심히 다녔는데 점점 아이가 커가면서 삶이 바쁘다 보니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이 아니라 지금 영적인 긴급한 상황입니다. 그 아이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그 영혼이 병들어가고 있다라는 반증일 것입니다. 그 아이는 세상의 유혹과 가치관 속에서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때 많은 부모님들이 요즘 애들 다 그렇죠 뭐, 때가 되면 교회로 돌아오겠죠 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위로가 아닌 마취제일 뿐입니다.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 괜찮아, 때가 있겠지, 진통제만 먹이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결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이, 지금이 그때다, 때가 되면 돌아오겠지가 아니라 지금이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로 설득해야 될 때라고 말씀합니다. 부모가 기도하지 않고 부모가 우리 아이들을 눈물로 설득하지 않는다면 누가 나를 대신해서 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내 아이를 붙들어 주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아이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아이가 얼마나 교회를 떠나 있던지, 그 아이가 얼마나 완고해졌던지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우리 아이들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지금이 눈물을 흘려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이 다시 그 영적인 전쟁터로 돌아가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하고 있는데, 청년 사역을 하면은 종종 교회에 나오지 아니하는 그 부모님들을 이제 찾아가서 권사님, 권사님, 집사님, 집사님, 교회 안 나오는 아들, 딸, 좀 교회로 좀 보내주세요. 제가 열심히 기도하고 그 아이 열심히 한번 챙겨볼게요. 이렇게 종종 요청을 드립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목사님, 다 큰 아들, 다 큰 딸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유, 저도 할 만큼 해봤어요. 제 이야기 듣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목사님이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안타까워 하시면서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십니다. 걔가 어릴 때는 교회 학교에서 봉사도 많이 하고 밤마다 내가 기도해주고 했는데 이제는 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강요하지 말래요. 간섭하지 말래요. 종교는 자기의 선택일 뿐이래요. 근데 그렇게 어느 순간 부모님들은 자녀와의 관계를 생각해 포기합니다. 그래, 다 때가 있겠지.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그 말이 틀린 거 아니죠. 하나님은 분명히 때를 따라 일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러한 말이 책임을 대신해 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깜깜한 밤, 잠실대교 그 난간에 사랑하는 내 아이가 그 난간 위에 서 있습니다. 바람이 세게 부는 밤이고요. 깜깜한 밤입니다. 그 난간 위에서 내 아이가 지금 위태롭게 서 있는 것을 본다면은 부모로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 큰 애를 어떻게 하겠어요? 때가 되면 스스로 내려오겠죠. 이제 머리 커서 제 말 안 들어요. 어떤 부모도 정상적인 부모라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진짜 부모라면 그 사실을 보는 순간 미친 사람처럼 변할 것입니다. 얘야 내려와라 울면서 소리 지르고 온몸으로 붙잡고 그 아이를 끌어내릴 것입니다. 왜요? 그 아이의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바로 그 난간 위에 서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죠. 학교 열심히 다니고 친구도 많고 잘 웃고, 근데 그 영혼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예수님 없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고요. 성경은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죽음은 누구에게도 피할 수 없는 현실이고 그 심판은 반드시 오는 날입니다. 그리고 심판 이후에는 단 두 가지의 길밖에 없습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훗날 예수 믿는 우리 부모 세대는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사귐을 누리면서 그 천국에서 살아갈 터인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자녀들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 믿지 않고 그날을 맞이한다면 그 영혼은 하나님을 떠나 영원한 어둠 속으로 떨어질 텐데, 이것은 누군가를 겁박하기 위해 겁주는 말도 아니고 제가 마음대로 가짜로 지어낸 이야기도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진리이며 이제 곧 우리가 마주하게 될 진실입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의 많은 부모들이 아이의 성적표 때문에 웁니다. 아이의 입시로 인하여 잠 못 이루는 밤을 지셉니다. 근데 그 아이의 영혼을 위하여서 마지막으로 울어보셨던 적은 언제입니까? 우리 애가 아직 어려서 그래요. 커가면서 알게 되겠죠. 때가 되면 돌아오겠죠. 이러한 말들로 스스로를 위로하며 그 신앙의 책임을 미루고 계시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위로가 아니라 방치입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회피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들에게 사랑하는 우리 아들과 딸을 맡기셨습니다. 부모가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힘쓰지 않으면 누구도 대신해서 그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힘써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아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붙잡지 않으면 누가 와서 이 아이를 대신 붙잡아 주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지금이 달려가 붙잡아야 할 그때인 줄 믿습니다. 다 큰 애를 어떻게 하겠어요가 아니라 붙잡아 등짝을 때리시든 잘 구슬려서 달래시든 지금 난간 위에 서 있는 그 금지 옥역 같은 내 아들, 딸 붙잡아 내려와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는 그 아이를 설득할 수 없을지 몰라도 그 영혼의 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물로 기도의 씨를 뿌려야 합니다. 눈물로 기도의 씨를 뿌리는 사람은 반드시 기쁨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모의 눈물이 없는 신앙은 결코 자녀에게 전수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그 기도와 부모의 눈물은 우리 아이들의 마음과 그 영혼을 깨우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너의 자녀를 위하여 언제 울어보았느냐? 그 아이가 나에게서 멀어졌을 때 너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그 영혼을 위해 다시 울 수 있는 부모, 다시 기도할 수 있는 부모, 다시 포기하지 않는 부모가 되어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죽은 영혼을 다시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 때가 있겠죠. 하나님 하시겠죠. 하나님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를 따라 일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또 실질적인 어떠한 움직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때가 있겠죠라는 말은 굉장히 믿음 있는 말처럼 보이지만 종종 책임을 회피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언젠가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일하시는 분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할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 눈물로 자녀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들으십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과 자녀를 회복시키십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오늘 교회 밖에 있습니까? 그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여 주십시오. 지금 우리 아이가 세상 속에 갇혀 살고 있습니까? 그를 위하여 눈물을 흘려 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부모의 눈물을 통하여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눈물이 자녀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 눈물이 자녀의 죽은 신앙을 다시 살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더 이상 미루지 맙시다. 우리 자녀들의 영혼이 위험한데 지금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오늘 이 새벽이 그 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그 한 사람, 99마리의 양보다 그 찾아 나선 그 한 마리의 양, 그 양이 바로 우리의 아들, 우리의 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딸과 내 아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그 영혼을 붙들어 주십시오. 아이의 성공보다 그 구원을 더욱더 사모합니다. 주님, 이 아이를 반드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상상을 좀 해보았습니다. 먼 훗날, 오늘 2025년인데 많은 시간이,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나서 우리 자녀들이 교회 강대상에서 이런 간증을 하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간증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그 옛날 어느 날 우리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 아버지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내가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의 그 눈물의 그 고백을 통해서 지금 내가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이 흘러서 우리 아이들이 이 자리에서 그러한 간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그러한 상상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해보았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부모들이 눈물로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킬 때입니다. 우리의 눈물로 우리의 교회를 변화시킬 때입니다. 그 지금이 그때이며 오늘이 그 출발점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죠. 성경에 보니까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는데, 그렇다면은 부모로서 내가 우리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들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설득해 주시고 권면해 주실 수 있는 우리의 부모 세대들, 그러한 가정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자녀의 이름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방황하는 그 영혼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부모로서 내가 핑계대지 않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시고 허락하신 그 아이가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까지 눈물로 기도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아침 교회에 나와 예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지경이 확장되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